아이고, 영도야, 오늘 또 오빠 왔다. 어제 산에 갔다 오고, 어? 좀만 기다려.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아, 아. 일요일, 일요일 열두 시입니다. 열두 시. 저는 오늘 또 회사에 왔습니다. 회사에 왔고, 일단 영도 실외 배변부터 오늘 또 저희 딸아이랑 같이 왔습니다. 일로. 아, 진짜. 여기 퇴근 시간만 되면 <clears throat> 그 새까맣고 그 허리 엄청나게 길고 다리 짧은 그 견종 있잖아요. 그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여자가 있는데 목줄도 없이 개 두 마리를 그냥 풀어놓고 산책하는데 참 너무 개념이 없어요. 그분이 저기 산책로 와서 산책을 하는데 그분 또 지뢰밭을 만드는 사람 중에 한 명이겠죠. 뭐 그분뿐만 아니라 더 많습니다. 저쪽에 몇 명이 있는데 저는 단 한 명도 그 사람들이 응가를 치운다고 생각지 않아요. 잠시만, 잠시만. 개념 없는 사람은 어딜 가나 개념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나저나, 어, 영도야. 오빠가 왔을 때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 비 왔으면 이 산책도 못하고, 어? 실내 배변도 못했을 건데. 쉬야하고 응가하고 저 안에 들어가자. 오늘은 일 층에서만 있어야 돼. 제 딸아이가 영도를 무서워하고 또 영도도 아직 제 딸아이의 그 존재를 편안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래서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딸아이를 회사에 데리고 오면 둘이는 격리됩니다. 저희 딸아이는 이 층에, 영도는 일 층에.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. 감히 시도조차 솔직히 못합니다.
오늘은 돼지 수육 가져왔죠. 돼지 수육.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비는 많이 오진 않네. 아, 산 보니까 또 산에 가고 싶네. 어제 다녀왔는데. 영도야, 산에 가고 싶지 않아 또? 근데 오늘은 안 돼. 오빠가, 오빠 딸이랑 같이 왔기 때문에 혼자 내비, 오래 내버려 두면 안 돼, 그럼. <clears throat> 닭 소리가 나, 닭 소리가. 이거 뭐 시골도 아니고 닭 소리가 납니다. 가자. 닭, 우, 닭 우는 소리가 나요. 닭 우는 소리가. 아이고, 새들 보니까 좋다. 새들 보니까 좋아. 안 돼. 남의 응가하는 냄새는 왜 맡노? 패스. 닭을 키우네. 와, 저희 회사에서도 저는 <laughs> 그 누군가의 그거, 그, 그 상상력으로 그 하단에 닭을 몇 마리 키웠는데, 와, 감당이 안 되던데요, 그거? 응가하네. 일단 창문 네 개 있는 쪽 건물. 일단 알겠어요. 감당 안 되던데요, 그거? 이거, 니, 응고를 덮으면 어쩌노? 일단 여기 봐놨어. 한 바퀴 돌고 오자, 여기. 창문 네 개 있는 달린 쪽. 큰 나무. 항상 기억해야 돼요. 아니다. 치우고 가자. 지금 바로 치우고 가자. 또 나중에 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.
잠시 보자. 보자. 응가 좀 치우자. 잠시만. 잠시만. 아이고, 카메라 좀 끄겠습니다. 이 손이, 손이 모자라네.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에 줄 잡고 한 손에 응가 휴지 잡으려니까 손이 모자라네. 영도? 영도? 영도 얼굴 좀 보자. 자, 한 손에는 줄하고 응가를 동시에 잡고, 오늘 또 이제 휴일이니까 아마 집으로 안 갈 겁니다. 제가 집, 집 해볼까요? 영도 집으로, 집으로. <laughs> 집하고 정반대로 뛰죠. 집으로. <laughs> 와, 이 참 귀신 같은 놈. 귀신 같은 놈. 일로. 오늘은 여기. 거긴 안 돼. 오빠 딸이 있어가지고. 오늘은 여기. 일로 와. 보자. 아이고, 좀 영도야, 좀 가만 좀 있으라. 거기서 기다려. 일로 와. 일로 와.